사자성어 말하기. 여러분 사자성어 많이 알고 있나요? 요즘 친구들 사자성어 많이 공부하고 있죠. 사자성어는 한자 네 글자로 이루어진 말로 어, 우리가 생활 속에서 알면 좋은 교훈 등을 많이 담고 있어요. 언뜻 사자성어만 보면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하나하나 뜻을 보다 보면 우리 생활하고 정말 많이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유비무환이라는 말 들어봤나요? 준비를 철저히 하면 근심이 없다는 뜻이에요. 자, 그런데 사자성어도 다른 단어를 배우는 것처럼 눈, 눈으로만 쓱 보고 지나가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언제나 내 경험과 연결지어서 말하기를 해보아야 해요. 그래야 우리가 편안한 상황에서도 자연스럽게 사자성어를 사용을 하면서 어떤 상황을 아주 딱 맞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. 사자성어는 이 네 글자 안에 긴 뜻이 담겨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표현하는 데에도 아주 도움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여행을 갔어요. 아주 중요한 거를 빠뜨리고 왔어요. 그런데 내 동생이 꼭 필요한 것을 가져와서 나는 챙겨왔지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 상황에서도 역시 그래서 유비무환이야 라고 더 많은 뜻을 담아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사자성어는 어떻게 말을 해야 그 사자성어가 내 것이 되기도 하고 말하기 실력도 키워질까요? 우선 사자성어를 말하고 뜻을 말해보고 경험을 떠올려서 말하고 그 경험이나 사자성어에 대한 생각을 말하면 돼요. 유비무환이라는 방금 전에 본 사자성어로 하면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. 유비무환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. 평소에 준비를 잘하면 근심도 걱정도 없다는 뜻이에요. 제가 지난 여행 때 칫솔을 안 가져가서 양치를 못한 일이 생각났어요. 다음에 꼭 챙길 거예요. 이렇게 사자성어 뜻, 경험, 생각 네 가지 구조로 말하면 아주 깔끔하게 사자성어 뜻도 말할 수 있고요. 경험도 말할 수 있어요. 선생님이 현장에서 친구들에게 가끔 사자성어를 쓰면 친구들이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. 선생님, 저 그거 뜻 알아요. 그래서 어, 뜻이 뭐야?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친구들이 어, 그게 어 라고 하면서 정확하게 바로 나오지 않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. 이 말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은 거고요. 특히 이렇게 사자성어의 뜻을 또박또박 천천히 말하는 건 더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따로 연습을 꼭 해봐야 되는 거예요. 말하기를 위한 글쓰기 노트 육십이 쪽을 보면 친구들이 경험해 봤을 만한 사자성어를 선생님이 정리해뒀어요. 지금 유비무환을 읽고 한 것처럼 사자성어를 읽어보고 뜻을 읽어본 다음에 내 경험이 떠오르는 게 있으면 바로 말해보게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생각을 덧붙이면 사자성어 말하기가 매우 훌륭하게 됩니다.
이것도 말하기를 위한 글쓰기 노트에 한번 써보면 좋은데요. 손으로 글을 쓰면은 머릿속에 더 많이 남고요. 쓰는 동안에 구성이 자연스럽게 익혀져요. 꼭 써보기를 바랄게요.